책방별곡 오디오북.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바로 미라클 베드타임입니다. 지은이 김연수, 출판사 다독다독. 그럼 시작할게요. 지은이 김연수. 자녀 교육의 수많은 고민을 취침 습관이라는 단 하나의 키워드로 접근해 자녀의 생활 습관 및 학습 태도, 가족의 근본적인 삶의 변화를 이끄는 프로그램 미라클 베드타임 운영자이자 엄마들의 든든한 육아 멘토. 아이를 기르는 방식은 집집마다 달라도 충분한 수면만큼은 모든 아이에게 필요하다는 믿음으로 아이에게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엄마는 잠깐이라도 휴식과 성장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조언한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해지는 선순환이 유지되기 때문이다. 대한민국 인증 코치이며 미라클 베드타임은 이천이십 년 제십칠 회 대한민국 코칭 컴페스티벌 공모전에 선발되기도 했다. 자신에게 맞는 루틴을 찾아 육아에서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을 조절하고 매일 자기답게 성장하는 삶을 추구하는 엄마들의 연대, 미라클 미타임을 함께 운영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독자와의 접점을 늘려가고 있다. 저서로 아홉 시 취침의 기적, 악기보다 음악이 있다. 들어가는 말. 좋은 습관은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주는 최고의 선물. 십여 년 전 육 세, 사 세, 칠 개월 아이를 기르던 워킹맘인 내게 큰 결심이 필요했다. 도와주는 사람 없이 매일 아침 세 남매를 각기 다른 교육기관에 맡기고 직장에 출근하고 나면 하루 동안 써야 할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다. 화내고 소리 지르며 정신없이 보낸 아침 시간이 그날 일과에까지 영향을 미치자 나는 우리 가족의 생활 패턴을 전반적으로 점검하며 하나씩 개선해 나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아침 시간을 확보하려면 우선 자는 시간부터 당겨야 했다. 기상 알람을 설정하듯 취침 시간을 정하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을 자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십 년 동안 세 아이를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재웠고 그로 인한 가족의 변화를 꾸준히 기록하면서 이천십팔 년 아홉 시 취침의 기적이라는 책을 냈다.
출간 후 독자들의 요청에 힘입어 자녀 교육 온라인 코칭 프로그램 미라클 베드타임을 운영하게 되었고 새 아이도 학령기에 접어들었다. 그동안 코칭을 통해 만난 수많은 가정과 그 아이들, 또 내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서 규칙적인 시간에 잠들면서 생긴 기적 같은 변화를 체감했다. 이 책은 학령기를 맞은 내 아이들과 다른 가정의 코칭 결과를 토대로 취침 습관이 아이의 학습 태도와 가족 문화에 미치는 영향력에 주목한다. 한마디로 아이의 자기 주도력과 엄마의 시간적 여유라는 가장 이상적인 육아와 교육 환경을 만드는 방법과 그 중요성에 관한 이야기이다. 취침 시간은 거대한 변화를 위해 세우는 기준일 뿐이다. 코칭 프로그램을 마친 엄마들로부터 받았던 인상적인 피드백들은 다음과 같다. 아이 일찍 재우는 프로그램인 줄 알고 참여했는데 아이의 수면 시간은 최종 결과물일 뿐이었습니다. 미라클 베드타임을 실천하면서 아이와의 관계가 개선됐어요. 관계가 개선되니 아이는 스스로 공부하고 저는 잔소리할 일이 줄었어요. 잔소리를 하지 않으니 아이의 자존감은 물론이고 엄마인 저의 자존감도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가족이 웃는 시간이 늘었어요. 단 삼 주만 해도 이런 변화를 느끼는 가정이 많다. 미라클 베드타임은 단순히 아이를 일찍 재우는 수면 프로그램이 아니다. 무엇이든 시작하려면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필요한데 육아의 기준을 수면 시간으로 잡을 뿐이다. 기준이 생기면 그것을 지켜나가는 방식은 각 가정에 맞춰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당연히 바꿔야 한다. 내 아이가 기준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충분한 수면은 모든 아이에게 통하는 육아의 기준이다. 부모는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지만 몸과 마음이 건강한 독립된 성인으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습관과 태도는 물려주어야 한다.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 백 명의 아이가 있다면 백 명의 아이가 모두 다르듯 아이의 기질이나 환경, 나이, 재능, 강점 등을 고려해 내 아이에게 맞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것을 찾기는 쉽지 않다. 방법을 찾았을 땐 이미 사춘기가 지났거나 아이는 아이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고통을 겪은 뒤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어떠한 기준을 확고하게 정해두면 불가능한 일도 아니다. 미라클 베드타임은 그 기준을 아이의 수면 시간으로 정한다. 다행히 충분한 수면만큼은 어떤 아이에게도 통하는 기준이 된다. 수면 시간만 철저하게 지켜도 아침에 스스로 일어나고 충분히 자고 났으니 낮 동안 집중력이 올라가며 자기 전에 주어진 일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시간 개념과 자기 주도력이 길러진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만 자고도 독립된 성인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기 주도력과 근면한 태도가 길러진다니 실천해보지 않을 이유가 없다. 미라클 베드타임, 육아를 넘어 자녀 교육의 기준이 되다. 육아가 끝나기 무섭게 더 치열한 전쟁인 교육이 시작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다. 공부는 모든 부모의 관심사이고 아이를 둘러싼 모든 관계가 공부 과정에 드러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공부를 성적이나 결과로만 접근한다면 여기에 재능이 있는 아이들만 행복할 것이다. 공부에 재능이 없는 아이는 단지 성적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부모와 갈등하며 성장기를 보내고 친구들 사이에서 주눅들며 스스로 잘하는 게 없다고 생각하며 자란다. 한편 많은 부모가 공부 잘하는 아이는 자존감이 높고 부모와 선생님, 친구와의 관계도 좋을 거라고만 생각한다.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려는 욕심에 아이와의 관계를 무너뜨린다. 물론 아이의 학업 능력도 부모의 삶에서 중요하다. 아이의 인생 첫 이십 년이 대부분 학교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다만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하는데 미라클 베드타임의 가치관을 따른다면 우리 삶에 더 중요한 것부터 차곡차곡 쌓을 수 있다. 미라클 베드타임은 규칙적인 루틴을 장착시키는 가정 환경과 가족 문화를 중시한다. 습관과 정서, 부모와의 관계에 먼저 집중하면 아이가 정말 잘하는 것을 찾을 수 있다. 덤으로 좋은 성적도 주어진다. 초등학생까지는 성실하기만 하면 공부를 곧잘 할 수 있다. 그 이유는 공부도 재능이기 때문에 더 잘하는 아이가 있다는 것을 부모는 인정해야 한다. 부모가 할 일은 공부를 어느 정도 해내는 성실함을 키워주고 이를 바탕으로 본인이 좋아하면서 잘하는 것을 찾고 독립적인 성인으로 살아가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이다. 한 조사에 따르면 오십 년 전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직장 생활에 필요한 지식의 칠십오 퍼센트를 습득했다. 하지만 오늘날은 고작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제는 대학 입시만을 목표로 할 것이 아니라 평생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와 태도를 만들어 주어야 한다. 그래야 아이들이 급변하는 미래에 빠르게 순응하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수많은 자녀 교육서에서 엄마의 행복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무엇을 해야 진정으로 행복할까? 아이가 부모를 우주로 여기는 이 한정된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훗날 후회 없는 부모의 삶이었다고 돌아볼 수 있을까? 바로 루틴이 있는 일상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규칙적인 생활 속에서 아이가 삶의 리듬을 유지하고 세상의 규칙을 배우고 그 규칙을 준수하며 건전한 사회인으로 자기답게 살아가는 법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다면 부모로서의 과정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이다. 냉정하게 생각해보자. 급변하는 세상에서 어떤 환경이든 빠르게 적응하며 자신의 경험을 경제적 능력으로 전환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을 만들어주는 것이 자녀 교육의 핵심이라면 성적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 잘해도 되고 못해도 된다. 다만 내 아이가 내 아이답게 성실하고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미라클 베드타임은 부모가 매일 이 가치를 느끼며 실천하는 삶을 지향한다. 이 책을 덮는 순간 아이를 규칙적인 시간에 일찍 재우는 습관부터 시작해봐야겠다. 우리 집도 미라클 베드타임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 책은 그 역할을 다한 것이다. 각 가정의 상황에 맞게 미라클 베드타임을 실천하다 보면 일관된 취침 습관이 주는 삶의 좋은 변화들을 경험할 수 있다. 품 안에서 꾸물거리던 아이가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면 부모로서 그보다 큰 보람은 없지 않을까? 그 보람 함께 누리길 소망한다.
여기까지 이 책의 프롤로그였는데요. 잘 들으셨나요? 제가 웬만하면 육아서는 추천을 잘 안 하는데 이 작가님의 책은 꼭 반드시 읽어서 육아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실천하시길 바래요. 저도 저희 아이가 아주 어릴 때부터 작가님 블로그에 들어가며 육아에 관한 조언들을 읽고 실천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밤 아홉 시에 취침을 지금 저희 아이가 열한 살인데도 계속 실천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제가 아침에 제발 일어나라고 화를 내본 적이 없어요. 보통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에 기상을 해서 독서를 시작합니다. 아마 제가 김연수 작가님의 블로그를 만약 들어가 보지 못했다면 저희 아이도 저처럼 야행성 인간이 되어서 밤 열두 시까지 아마 잠을 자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아이가 커갈수록 그 취침 습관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일 아이가 잠을 잘 늦게까지 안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서 싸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면 이 책을 사거나 대여하셔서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강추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책을 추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 영상으로 만나요.